안녕하세요. 강남구 청담동에 있는 로템부동산입니다. 오늘 청담동에 있는 꼬마빌딩 매매 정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테두리 쳐져 있는 부분이 청담동 지역입니다. 요 청담동 지역인데요. 청담동 지역 중에서도 영동고가 속해 있는 영동고 블럭에 대해서 좀 더 꼬마빌딩 매매 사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작년도에 꼬마빌딩 매매 정보를 살펴볼 건데요. 청담동에 있는 영동고 블럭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이 정보가 작년도에 매매된 사례가 되겠습니다. 먼저 용도 지역을 살펴볼 건데요. 꼬마빌딩의 매매는 빌딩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특히 용도 지역이 어디에 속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먼저 가격이 좀 저렴한 1종 일반 주거지역부터 보겠습니다. 1종 일반 주거지역은 영동고등학교 후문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제가 마우스로 표시하고 있는 부분이 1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작년도에 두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 노란 색보다 좀 더 연한 부분이 2종 일반 주거지역인데요. 2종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꽤 많이 거래가 되었네요. 이런 지역이 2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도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그리고 요 색깔보다 조금 더 연한 지역이 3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작년도에 한 건이 거래되었네요. 그리고 주황색으로 도산대로변에 보면은 가로상업지역이 있습니다. 이 지역이 상업지역이고요. 그리고 강남구청역의 일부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담역 주변에 일부 블럭이 준주거지역인데요. 준주거지역에서도 한 건이 거래가 되었네요. 그래서 작년도에는 꼬마빌딩이 영동고 블럭에서는 총 13건이 거래됐고요. 이 중 빨간색으로 쳐진 5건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종 일반 주거지역의 꼬마빌딩 정보를 볼 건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건물은 법인이 소유한 건물입니다. 청담동 21-12번지이고요. 대지 면적은 141평, 연면적은 442평입니다. 공시지가는 870만원 정도 되고요. 작년도에 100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래서 토지 면적당 가격은 평당 7천만원 정도에 거래했네요. 본 건물 가격을 포함해서 토지 면적당 가격이 이렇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꼬마빌딩 사례인데요. 본 건물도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근생 빌딩입니다. 총 5개 층으로 되어 있고요. 강남구청역 주변에 있습니다. 주소는 청담동 38-19번지이고요. 대지 면적은 110평, 그리고 연면적은 345평, 공시지가는 1125만원입니다. 작년도에 84억 5천만원에 거래돼서 토지 면적당 가격은 평당 7,500만원 정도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꼬마 빌딩인데요. 본 건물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청담동 17-25번지에 속해 있고요. 대지 면적은 82평, 연면적은 197평, 공시지가는 617만원이네요. 작년도에 47억 7,700만원에 거래돼서 토지 면적당 가격은 평당 5,800만원 정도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꼬마빌딩 사례인데요. 본 건물은 1층은 근생으로 사용하고 있었고 2층은 주거로 사용하였습니다. 청담동에 있는 영동고 후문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소는 청담동 16-8번지입니다. 이 건물은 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대지 면적은 116평, 연면적은 145평입니다. 공시지가는 558만원이고요. 작년도에 55억 원에 거래돼서 토지 면적당 평당 가격은 4,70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꼬마 빌딩인데요. 이 건물 역시 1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해 있고 영동고 후문 쪽에 있습니다. 주소는 청담동 26-25번지이고요. 대지 면적은 85평, 연면적은 173평, 공시지가는 558만원입니다. 작년도에 41억 5천만원에 거래돼서 토지 면적당 가격은 평당 4,800만원에 거래됐네요. 이상으로 5개 꼬마빌딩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